만장 상 4장. 성인이라 말할 수 있는 이유. 위대한 인물, 특히 성인에 대한 후대의 평가는 일정하지 않습니다. 성인을 비방하는 말에 의심을 품고 있던 맹자의 제자인 한구몽이 묻습니다. 옛말에 이르기를 성대한 덕을 갖춘 선비는 임금이 신하로 삼을 수 없고 부모가 자식으로 다룰 수 없는데 순은 남면하여 천자로 즉위하자 요는 제후를 거느리고 북면하여 조회하였고 고수 또한 북면하여 조회하였다. 그때 순은 고수를 보고 불안하여 얼굴을 찌푸렸다고 합니다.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이때는 천하가 위태롭고 불안한 시대였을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잘 모르겠지만 이 말이 사실입니까? 남면한다는 말은 순이 천자가 되어 남쪽을 향해 있다는 말이고 요임금이나 고수가 그를 향해 북면하였던 것은 순이 요임금이나 그의 아버지를 신하로 삼았다는 말입니다. 한구몽은 순이 아무리 훌륭한 덕을 갖추었다고 하더라도 공자의 말대로 군신과 부자의 질서를 흔들어 놓는 행위를 하였다고 보았던 것입니다. 맹자는 사실을 바로 잡습니다. 아니다. 이것은 군자의 말이 아니라 제나라 동쪽 야인들의 떠도는 말이다. 요임금이 연로함에 순이 섭정했던 것이다. 요전에서 말하기를 28년 만에 방훈인 요께서 돌아가시자 백성들은 부모를 잃은 듯 3년상을 지냈고 천하에서는 팔음을 그쳐 음악을 연주하지 않았다고 하며 공자는 하늘에는 두 해가 없고 백성에게는 두 임금이 없다고 하였다. 순이 이미 천자가 되시고 또 천하의 제후를 거느리고서 요를 위해 3년상을 행했다면 이는 천자가 둘이 되는 것이다. 연로한 요임금을 대신해 28년을 섭정한 순에 대해서는 때로는 오해의 소지가 있습니다. 권력의 이양이란 순탄하기 어려우므로 순이 쿠데타를 일으켜 요를 감금시키고 권력을 독차지했다는 말이 있을 정도입니다. 맹자는 요전과 하늘에는 두 해가 없다는 공자의 말을 근거로 요전에 기록된 일을 판단하여 요임금이 돌아가신 뒤에 순이 비로소 천자의 지위에 나아간 것이라고 판단합니다. 요가 순을 조회했다는 세간의 떠도는 말이 잘못되었다는 것이지요. 그런데 한구몽은 아직 맹자의 말을 깨닫지 못하고 다시 묻습니다.
순이 요를 신하로 삼지 않은 것은 제가 이미 가르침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시경에 이르기를 넓은 하늘 아래 왕의 땅이 아닌 곳이 없으며 온 땅의 사람이 왕의 신하가 아닌 이가 없다라고 했는데 감히 묻건대 순이 이미 천자가 되었는데 아버지 고수를 신하로 삼지 않은 것은 어째서입니까? 이 시는 그런 뜻이 아니다. 나란 일에 수고로워 부모를 봉양할 겨를이 없기에 이것이 임금의 일이 아님이 없는데도 나 홀로 현명함으로 수고하는구나 라는 의미이다. 따라서 시를 말하는 자는 글로써 말을 해치지 말고 말로써 뜻을 해치지 말며 자기의 뜻으로 작자의 뜻을 추론해야만 시를 이해할 수 있다. 만일 말로써 할 따름이라면 운한이라는 시에서 주나라의 백성들 가운데 남은 이가 없다라고 했는데 진실로 이 말대로라면 이것은 주나라에 단 한 사람의 백성도 없다는 것이 된다. 맹자는 시인의 뜻이 곡해되었다고 반박합니다. 부모를 봉양할 수 없을 정도로 나란 일에 시달리고 있다는 의미로 읽어야 된다는 것이지요. 이 모두가 왕의 일이 아님이 없으므로 모두 수고를 함께 해야 할 것인데 어찌하여 나 홀로 어질다고 뽑혀 수고롭게 시달리는가라는 한탄이라는 것입니다. 맹자가 예시한 운한이란 시는 심한 가뭄으로 백성들이 고충받고 있음을 극단적으로 말한 것일 뿐입니다. 글자에 구애되지 말고 문맥에 따른 진의를 제대로 파악할 필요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맹자는 임금의 신하가 아님이 없다는 말을 가지고 천자가 그 아버지를 신하로 삼았다고 의심해서는 안 된다고 반문하는 것입니다. 효자의 지극함은 어버이를 높이는 것보다 더 큰 것이 없고 어버이를 높이는 지극함은 천하로서 봉양함보다 더 큰 것이 없다. 고수는 천자의 아버지가 되었으니 그 높임이 지극하고 천하로서 봉양하니 그 봉양함이 지극하도다. 시경에 말하기를 길이 효도하며 사모하는 도다. 효도하며 사모함이 천하의 모범이 된다고 한 것은 바로 이를 두고 한 말이다.
자식 때문에 부모가 귀해진다는 말이 있습니다. 천자가 된 순이었기에 부모된 고수로서는 그보다 더 높은 봉양과 대접을 받을 수 없습니다. 따라서 순의 효심은 천하의 모범이 될지언정 그 아버지를 신하 삼고 조회 받으려 한 것은 아니었다는 것이지요. 맹자는 한마디 덧붙입니다. 서경에 이르기를 순이 이를 공경하여 고수를 뵐 적에 공경하고 두려워하였는데 고수 또한 믿고 따랐다고 하니 이것이 부모가 자식을 마음대로 할 수 없다는 뜻이다. 고약했던 고수라도 자신을 섬기는 순의 정성에 감동하고 감화되어서 착한 사람이 되어갔으니 아버지라고 아들을 함부로 대하지 못한다는 말입니다. 이처럼 맹자는 한구멍의 의심에 대해 임금을 신하로 삼는 이치란 없고 아버지를 신하로 삼는 이치도 없으며 아버지가 함부로 아들을 대하지 못하는 경우를 하나하나 해명해 갑니다. 마치 순의 대변인이 된 듯합니다. 맹자의 이 같은 기록이 있었기에 순임금이 역사에서 성군으로 평가받고 있는 것입니다.